테스형 도와줘야겠어요. 이재명이 대법관 전원을 법정에 세우겠대요. 그동안 감옥 간 사람들은 대통령 후보가 아니어서였던 걸까요? 2025년 5월 14일 대한민국 정치에 또 한 번 지진이 났습니다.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가 대법원의 판결에 정면 반발하며 대법원장과 대법관 11명을 청문회에 모두 호출했는데요. 대법관 전원 불출석, 자료도 안 냈습니다. 왜냐고요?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야 한다는 이유 때문이죠. 국회 법사위원장은 비겁하다, 초등학생 반성문보다 못하다는 말까지 쏟아냈습니다. 하지만 대법원은 헌법에 따라 재판 개입을 허용할 수 없다고 맞섰죠. 이재명 후보는 말합니다. 헌정 질서를 훼손한 그들을 반드시 찾아내 법정에 세워야 합니다. 그 법정은 깨끗한 법정이어야 한대요. 잠깐만요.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법이다라며 감옥에 갔는데 이재명은 악판결은 정치적 개입이라며 대법원장을 법정에 세우겠다고? 그럼 지금까지 감옥 간 사람들은 대통령 후보가 아니라서 처벌받은 건가요? 지금 대한민국은 대법원이냐? 정치인이냐? 법치냐? 권력투쟁이냐? 그 갈림길 위에 서 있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.